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봄철을 맞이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제 겨울 동안 움츠러들었던 몸을 좀 이제 풀어주는 스트레칭들을 요즘에 막 시도를 하고 있죠. 봄철이라서 운동을 이제 막 시도를 하고 계시는데, 대체적으로 이럴 때 완벽하게 몸을 풀지 않으면 부상의 염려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 지옥 스트레칭이 아닌 전신 스트레칭을 요소 요소 해보겠습니다. 스트레칭의 가장 기본은 이제 발목 풀기죠. 떨그덕떨그덕 소리가 나네요. 발목이 안쪽으로 이렇게 꺾인다는 얘기인데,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꺾이는 자세를 취하고 사십오 도 꺾인다라고 하는데, 꺾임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자세가 바깥쪽으로 십오 도가 돌아야 되는데 돌지 않고 거골에 충격을 늘 주는 그런 걸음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좌로 십 회, 우로 십 회 해주고, 발끝을 당겨서 아킬레스건 신전. 자극이 좀 느껴지나요?
네.
여기가 이제 안 늘어나주는 이제 아킬레스건이에요. 발목에 이제 무리가 좀 있다는 얘기지. 종아리, 무릎, 신전, 반대로 십 회. 정강인대 라인 쪽에 압박점이 좀 있어요. 여기 아프시죠?
네.
풀고 그대로 경골과 비골 사이 스트레칭, 힘 빼주시고, 그리고 발목 신전, 대퇴사두 쪽 신전.
힘 빼서 허리보다는 앞쪽 허벅지가 많이 당기죠? 반대로 힘 빼주고 힘 빼서 힘 빼주고 천골 눌러서 대퇴 사두신전.
음, 음, 무릎이 너무 아파요.
자, 힘 빼주고. 바깥으로 벌어지니까 이렇게 벌리고 아프지. 이 상태로 이렇게 올라와 줘야 되는데 그대로 내려놓고 힘 빼주고 손목을 잡아주시고 그대로 상체 숨 후 내쉬면서 들이쉬고 내쉬고 그대로 호흡 들이쉬고 내쉬고. 가볍죠? 어깨 힘 빼고 견갑골 늘리기. 쭉 늘려주기. 팔까지 누르면 견갑골이 더 늘어나죠. 어깨가 좀 퍽적지근하지 않아요? 봄철이라?
네.
이런 데가 좀 뭉쳐져 있거든. 여기는 잘 벌어지는데 아래쪽은, 위쪽은 벌어지지 않아. 그럼 승모근이 긴장된다는 얘기거든. 어때요?
맞아요.
극상근이 올라서니까. 그래서 이제 뒤쪽에 뒤통수 이 부위까지 자극이 와서 머리가 좀 무거운 듯 느끼게 되는, 힘 빼주고.
네. 음,
왼쪽은 이제 잡아당겼지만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을 많이 쓰잖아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늘어나 있다는 얘기지. 근데 이제 늘어나면서 긴장하고 있는 근육들이 이렇게 이제 생겨져 있기 때문에 긴장하는 근육을 좀 눌러줄게요. 두둑 소리가 나네.
음, 음.
그대로 머리를 들어보시고 옆으로 회전, 조금 빠른 스트레칭 해서 어깨 늘려주고 반대도 늘려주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또 잡고 어느 쪽이 당겨요?
어깨요.
어깨가 말린 거 늘려주는 거, 소흉근 쪽, 견갑골 뒤쪽 자극 있죠? 중앙으로 이쪽에도 봐야 되겠구나. 그대로 천장 보고 눕습니다. 머리 들어보고 골반의 이제 안정화를 위해서 무릎을 접고 접고 어깨 넓이만큼 벌려서 지금 이대로 이제 배운 건 집에 가서 많이 하면 좋죠.
네.
하나씩 교차 운동, 허리도 취약하니까. 아픈가요?
네.
어디가? 어디가 모르게 그냥 아파.
아,
<laughs>
아, 여기요.
허벅지 해주고 허리 쪽, 엉덩이 쪽, 어깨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힘 빼서 스트레칭을 했으니 배도 좀 더 안정을 시켜주는 게 좋고, 여기 가스가 차도 좀 아팠지. 여기가 가스 찼네. 천천히 일어나 보시고 이제 앉아 보실게요. 다리를 내려놓고 힘 빼서 어깨 스트레칭. 반대도 목 뒤 깍지 그대로 견갑골과 등, 가슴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숨 들이쉬고 내쉬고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 빼주고. 좀 신전된 느낌이 있나요? 네. 자, 일어나 보시고 마무리 스트레치. 정면 보고 목 뒤 깍지. 전체적으로 몸을 쭉 늘려서 그대로 확장을 시키겠습니다.
시원한가요? 네. 이렇게 이제 스트레칭 간단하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좀 기분이 좀 편해지는 느낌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봄철을 맞이해서 스트레칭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